해조류의 영양 및 섭취 방법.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미역을 섭취하면 빈혈 및 영양 부족으로 인한 질환 치료에 매우 도움이 될 수 있다. 해조류를 사용하는 요리법을 보고 해조류는 어떻게 먹는지, 어디서 구하는지, 끓여야 하는지 등의 질문을 해본 적이 분명 있을 것이다. 이번 글에서는 인기 있는 요리법에서 자주 등장하는 식재료인 해조류의 영양 및 섭취 방법을 알아볼 것이다. 해조류의 종류. 해조류를 먹기 전에 우선 알아야 할 점은 해조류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된다는 점이다. 갈조류, 홍조류, 녹조류로 분류된다. 갈조류 김단백질과 비타민 A가 풍부하다. 튀긴 음식에 곁들여 먹을 수 있다. 다시마 칼륨과 요오드를 함유하며 음식의 단맛을 더한다. 미역 익힌 채소에 곁들여 먹으며 칼슘, 비타민 B, C, 칼륨을 함유한다. 톳당근과 비트 같은 뿌리 채소와 합이 매우 좋다. 칼륨, 칼슘, 철이 풍부하게 들어있다. 모자반 부드러운 질감과 맛을 지니며 요오드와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다. 알라리아 무기질과 비타민이 풍부하며 국을 끓이는 데 사용된다. 홍조류 덜스 익힌 곡물과 잘 어우러지고 철, 인, 칼륨을 함유한다. 우무 우뭇가사리를 끓여서 만들며 일종의 부드러운 젤라틴이다. 영양가가 매우 높으며 특히 섬유질이 풍부하다. 아이리쉬 모스 복합 탄수화물, 칼슘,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다. 녹조류 매생이 아미노산과 단백질이 풍부하며 압축된 형태나 가루로 찾아볼 수 있다. 매생이 가루는 시리얼, 요거트, 주스, 우유에 넣어 먹을 수 있다. 해조류 요리 팁. 소금이나 모래가 너무 많다면 찬물로 씻어야 한다. 종류에 상관없이 모든 해조류는 적어도 이십 분 동안 물에 담가두어야 한다. 그러면 크기와 양이 일곱 배 불어난다. 녹조류가 불으면 커지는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잘라준다. 홍조류는 발기발기 찢거나 완전히 익히거나 말랐을 때 부실 수 있다. 우무는 물에 담그기 전이나 후 상관없이 자유롭게 자를 수 있다. 요리 팁 미역, 김, 클로렐라, 켈프, 매생이, 덜스는 익히지 않고 먹어도 된다. 다시마는 적어도 사십오 분간 물에 불려야 하고 불린 후 삼십 분 동안 익혀야 한다.
우러난 국물은 국이나 소스를 만들거나 채소를 익힐 때 색다른 맛을 내기 위해 활용할 수 있다. 톳은 겨울에 먹기가 더 좋으며 매우 강력한 맛을 지녀 적은 양만 사용한다. 국, 스튜, 푸딩에 넣을 수 있다. 삼십 분간 물에 불리고 삼십 분간 익혀야 한다. 식은 톳을 다시 데우기는 권하지 않는다. 미역은 수십 가지 음식에 활용할 수 있지만 된장국에 넣기 아주 좋은 재료이다. 약 십오 분간 물에 담가 두었다가 십 분간 끓여야 한다. 샐러드에 넣어 생으로 먹어도 된다. 김은 물에 불릴 필요 없이 프라이팬을 이용해 구워 먹을 수 있다. 김의 색이 녹색과 황금색 사이가 될 때까지 굽는다. 다 구워진 김이 식으면 가위로 자르고 손으로 부숴 국이나 밥 위에 뿌린다. 우무는 주로 차가운 소스, 크림, 푸딩, 샐러드, 과일 젤리를 만드는 데 쓰인다. 국이나 수프를 걸쭉하게 만드는 데 쓰이기도 한다. 해조류를 먹어야 하는 이유. 영양가가 매우 높다. 당뇨 환자에게 좋다. 해조류의 단맛은 복합당이라서 혈당 수치를 올리지 않는다. 채식주의자에게 매우 좋다. 단백질을 듬뿍 함유하여 비건과 베지테리언 모두에게 좋다. 가령 매생이에는 달걀, 생선, 고기보다 더 풍부한 단백질이 들어있다. 하루 철분 섭취량을 충족한다. 특히 매생이에는 철분이 많이 들어있다. 곡물과 시금치보다 여섯 배나 더 들어있다. 빈혈이 있거나 전반적으로 몸이 약한 사람에게 좋다. 고혈압에 좋다. 심혈관계를 조절하여 고혈압을 이겨내도록 돕는다. 몸을 건강하게 유지한다. 시력을 개선한다. 비타민 A가 풍부하기 때문이다. 김과 매생이를 권한다. 기침을 진정시킨다. 독감과 감기 치료에 매우 좋다. 전통의학에서는 해조류를 꿀과 레몬즙과 섞어 호흡기에 좋은 강장제를 만들어 사용한다. 피부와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유지한다. 비타민 A 새싹보리보다 더 풍부하다는 미용과 장수의 비타민으로 알려져 있다. 몇몇 해조류에는 여드름 치료에 효과적인 아연이 들어있기도 하며 머리카락을 윤기나게 한다. 뼈와 치아에 좋다. 말린 톳에는 우유보다 칼슘이 열다섯 배 많이 들어있다.
매생이와 미역도 마찬가지로 골다공증을 예방하며 부러진 뼈의 회복을 돕는다. 소화기를 개선한다. 소화와 장운동을 돕는다. 섬유질이 풍부해 콩류와 먹으면 좋다. 해조류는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튀긴 음식과 먹기에도 좋다. 장을 해독한다. 알긴산이 들어있어 장을 해독한다. 결장 벽에 쌓이는 독소를 제거하는 등 결장염 치료를 위한 자연요법으로 쓰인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춘다. 포화 지방 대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여주는 불포화 지방 오 퍼센트와 섬유질을 함유한다. 해조류가 건강에 가져다주는 이점이 이렇게나 많다는 것을 알았으니 이제 더 자주 먹게 될 것이다. 평소 먹던 음식에 넣어 먹어도 좋고 해조류를 주재료로 한 독특한 요리를 준비해도 좋을 것이다. 해조류를 먹자.